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솔루션 전략부를 맡고 있는 강성수 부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션으로 지금까지는 그 DC형 상품의 대표 격인 TDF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부터는 DB형 상품으로 출시된 한국투자 OCIO 알아서 펀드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의 특징과 포트폴리오 구성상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투자 OCIO 알아서 펀드는 크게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채와 연계된 확실한 운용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OCIO 알아서 펀드는 퇴직연금 DB자금 운용에 있어서 재무 목표에 해당하는 적립 비율의 예상 증가율을 추적하도록 펀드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모 펀드의 경우에 그렇고요. 사모 펀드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제도적인 목표인 적립 비율 개선도 추구할 수 있도록 유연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유연한 구조라는 것이 ISP와 RSP 두 개의 포트폴리오의 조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체계적인 운용 프로세스인데요. 흔히들 OCIO 운용에서 얘기하는 Plan, Do, See 이 세 개의 단계를 적용하고 있으며 경기 국면 모델이라든가 robo-advisor 알고리즘 그리고 장기간 backtest 등을 활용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과학적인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저렴한 보수 부분입니다. 저희가 국내외 상장되어 있는 ETF에 다양한 자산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바로 ETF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보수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펀드의 보수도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포트폴리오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CIO 알아서 펀드는 퇴직연금 DB자금의 운용의 운용 목표가 되는 요구 수익률과 허용 위험 한도를 고려하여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ISP라는 포트폴리오와 RSP라는 포트폴리오를 각각 운용을 하고 있고요. ISP는 채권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income 수익과 그다음에 부채의 금리 위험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통화 정책의 방향에 따라서 저희가 1년에 두 번 정도 전체적인 그 시장 판단과 투자 목표 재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시장 투자 목표 재설정에 따라서 ISP의 duration이 조금 달리 설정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포트폴리오인 return seeking portfolio RSP는 부채의 증가율을 저희가 헤지하기 위한 포트폴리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는 13개 글로벌 multi-asset 자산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국면 모델을 활용을 하여서 경기 국면별로 상이한 목표 변동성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장표는 투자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던 경기 국면 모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경기 국면 모델의 핵심은 매크로 경제 변수 데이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시계열적인 특성을 위상 공간이라고 하는 또 다른 측면의 공간에서 해석을 함으로써 경기 국면을 좀 더 명확하고 선행성을 가지고 판단을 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위상 공간이라는 것은 시계열 데이터를 변이와 속도의 데이터로 transform을 해서 2차원상에서 사사분면으로 나눠서 이제 데이터를 보는 것인데요. 보시는 왼쪽의 그래프에서처럼 일반적인 그 시계열 데이터는 사인 곡선과 같이 저런 주기성을 가지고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주기성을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위상 공간에서의 해석을 통해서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시계열 데이터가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장표의 오른쪽 테이블에서는 2020년 5월 이후에 실제로 저희가 판단했었던 경기 국면의 판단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020년 5월에는 회복, 2020년 7월에는 팽창, 2021년 3월에는 둔화, 그리고 2022년 1월에는 침체 국면을 저희가 판단한 바 있고요. 최근 8월 달에는 다시 회복 국면으로 들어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최근 언론에서 많이 얘기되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는 조금 다른 결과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저희 모델의 특징은 이렇게 한 사이클이 도는데 대략 이제 2020년 5월 이후로는 2년 3개월 정도의 그 사이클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 과거 16년 이상의 장기 backtest를 해본 결과 평균적으로 2년 6개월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판단으로는 이제 이코노미스트들이 얘기하는 어떤 그 경기 국면보다는 대략 6개월 정도의 선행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그 언론에서 침체, 내년에 침체에 대해서 많이 얘기되는 것과 반면에 지금 자산 가격이 많이 하락된 점은 저희 모델상으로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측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경기 국면 모델상에서 저희는 2차원 평면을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나눠서 경기 국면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1사분면이 팽창 국면, 4사분면이 둔화 국면, 3사분면이 회복, 마지막으로 2사분면이 3, 4분면이 침체, 그리고 2, 4분면이 회복 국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직전에 보신 그 테이블에 그 자산군별 성과들을 저희가 이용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그 전략을 만들었냐 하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파이 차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각 경기 국면별로 목표 변동성을 다르게 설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체 국면에서는 안전자산이 상대적으로 우위를 보이기 때문에 목표 변동성을 낮게 설정을 하였고요. 반대로 팽창 국면에서는 위험 자산의 성과가 훨씬 우위에 있기 때문에 목표 변동성을 올려서 위험 자산의 비중이 자동적으로 높아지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때 그 목표 변동성에 해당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희는 2017년도에 2차 로보어드바이저 테스트 베드에서 알고리즘 심사를 통과한 목표 변동성별 포트폴리오 구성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적용된 저희 펀드의 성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저희가 과거 1년 동안, 지난 1년 동안 굉장히 어려운 금융시장을 경험을 했는데요. 상대적으로 저희의 그 전략이 펀드의 안정성을 가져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저희 OCIO 펀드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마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